피를 흘릴 각오로 붉은 피로 승리할 수 있다면 제 손가락의 아픔 중요하지 않습니다. 단결투쟁만이 살 길이다. 지부장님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성렬이가 좋아하는 랜덤 개헌, 랜덤 개헌, 개헌 스타트. 쿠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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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속 쿠데타 구속.
성과급 백 퍼센트 기재부인가.
청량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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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량리.
국토부도 뭐라 하잖아.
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.
언제나 팔십, 언제나 팔십 기다리는 우리 성과급.
팔십 팔십. 아이엠 성과급 빨리 지급하기.
흘러가는 시간처럼
청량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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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량리.
흘러가는 생의 보드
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.
기재부 때문에 떠나가버린 나의 성과급. 오늘도 바보 같은 열의 때문에
청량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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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량리.
다시 또 투쟁하지만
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.
언제나 디디 언제나 디디 기다리는 나의 성과급.
디디 디디. 아이엠 성과급 빨리 지급하기.
우리의 요구사항을 해태하고 있는 한 사장 알았으면 눈여겨! 야!